안녕하세요. 스파인 이천의 왕태윤입니다. 오늘 사월 십칠일 목요일인데요. 이번 주 일요일이 장애인의 날이잖아요. 그래서 미리 땡겨서 행사를 했습니다. 중증장애인 독립생활연대와 함께 장애인분들, 노인분들 모시고 돼지고기 파티했는데요. 사실 요새 많이 어려워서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데요. 이렇게 고기 나누고 맥주도 한 잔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어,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스파인 이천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